칠십 케이 돌파 성공! 진짜 때문이라고요? 비트코인 플러스 십구 퍼센트 저점 대비 폭등, dead cat일까요? 아니면 숏커버링일까요? 올해 가장 중요한 변곡점에 와 있습니다. 앞으로의 방향, 우리 영상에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죠. 주말인데요. 자, 황당합니다. 언제는 폭락, 언제는 폭등. 그런데 그 폭등이 육십 케이가 붕괴된 이후에 급격하게 칠십 케이 돌파까지, 이런 롤러코스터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날봉으로 봤을 때는 <laughs> 이런 식으로 급락, 급등이 나와버렸거든요. 전일 하락했었던 마이너스 구 퍼센트를 보란듯이 플러스, 아이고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였죠. 그런데 그것을 보란듯이 십구 퍼센트 폭등으로 만들어버렸거든요. 자, 이런 롤러코스터 거의 미쳐버리겠죠. 트레이딩 하는 입장에서는 야, 진짜 여기서만 내가 하락을 잡았다면, 그리고 여기서만 내가 상승을 잡았다면 아마 따끈따끈한 설날이 되실 것 같네요. 이 방법들도 영상 후반에 우리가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볼 거고요. 그런데 어쨌거나 이러한 폭등에 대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이유가 B라면은 이거는 급등 랠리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 보는데 이 이유가 진짜 폭등을 어거지로 끼워 맞춘 이유인 건지, 반대로 이 폭락에 대한 어설픈 이유인 건지를 판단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가 너무나 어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진짜 어이가 없거든요. 맷돌의 이 손잡이가 이 어이가 아니겠습니까? 과연 이번에 반등이 진정한 폭등 랠리를 위한, 진정한 상승을 위한 숏커버링인 건지, 아니면 이제 저항을 맞고 다시 죽어버리려고 하는 마지막 고양이의 몸부림이 되는 건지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우리 트레이딩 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야, 진짜 너무 아까운데요. 그쵸? 요 정도 수준에서 내가 하락의 강력한 신호를 잡아낼 수 있었다면은 지금의 이 전일 폭락에 대해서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거고요. 아마 이것은 제 전일 영상을 보시면 팩트 체크까지 했기 때문에 아마 배 아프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배 아픈 거 삼겹살 통해서 이 폭등 시나리오 직전에 또 강력한 신호를 우리가 잡아낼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렇듯 저점과 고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강력한 시그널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매매하시는 데는 매우 편하실 겁니다. 그것이 지금 보시는 삼겹살 매매법인데요. 자, 보십시오. 정확하게 S 버튼 등장을 통해서 칠십육 케이 부근 상승이 아닌 하락의 S 버튼이 등장을 하면서, 그리고 추가적으로 에스에스를 통해서 그 혹시나 상승에 베팅하실까봐, 상승에 베팅하실까봐 끌고 잡아 당기는 그러한 강력한 리딩까지 보여주는 삼겹살 매매법. 하지만 어느 정도 일정도 저점을 다지고 또다시 등장한 L 버튼, 이 L 버튼으로 강력한 변화의 상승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저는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매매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을 통해서 더 나갈지 아니면 쳐맞고 내려올지에 대한 결정은 누가 하는 거냐? 저는 확실하게 매매 기법의 중심으로 봤을 때는, 시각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S가 나올지 아니면 다시 롱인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매입을 얘기를 할지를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면의 우측에 이 강력한 세력들의 힘의 세기를 세 번이나 한 번, 두 번, 세 번 테스트 했을 때만 나오는 이 S 버튼과 L 버튼을 통해서 수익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우측에 있는 매매법 보이십니까? 이천이십육 년도 뉴 삼겹살 매매법 모든 전문 소스 코드를 공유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팝업창 제 영상의 고정 댓글인데요. 파란색 주소창 클릭하셔서 이제는 시작하십시오. 더 이상 물러설 것도 더 이상 강력한 해결책도 없는 것 같습니다. 삼겹살 매매법으로 충분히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손실 다 메꾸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의 이 반등이 강력한 상승을 위한 숏커버링의 형상인지 아니면 죽으러 가는 마지막 고양이의 발짝인지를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안쌤입니다. 이월 칠일이고요. 토요일 라이브 시황방송 한번 해보겠습니다. 참 짓궂습니다. 그쵸? 요게 뭔가요? 아, 요건 이제 성적인 발언은 아니지만 뭐 남자의 삼각 빤스인가요? 여기 띠가 띠 하나만 있으면은 여기다 또 캘빈 클라인 뭐 이런 거 적어주시면 명품 삼각 빤스인가요? 야, 이런 빤스 상승은 참 멋있다. <laughs> 그런데 참 고민이 많습니다. 내가 빤스 꼭지점에, 아, 요거, 요거 지워야겠다. 너무 좀 그러네요. 그죠? V가 좀 그러네요. <laughs> 여기에 저점을 찍고 지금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 마지막 빤스 밴드 부분에 와 있거든요. 그러면 이 빤스를 뚫고 <laughs> 올라가서 배꼽 부분까지 갈 수 있을지 아니면 다시 또 다른 빤스로 옮겨 타야 되는 건지 돌아 미칠 지경일 것 같습니다. 시장은 아무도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일단은 지금 올라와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육십 케이를 붕괴하고 나서 여기서 약 십구 퍼센트 가까운 폭등이 현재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될지 공포의 이 칠십 밴드가 다시 시장에 등장을 했습니다. 지금의 이 칠십 밴드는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비트코인 매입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왠지 어제 전일 영상 그랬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뭔가 힘을 써야 되는 지금의 시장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억지로 끌어올린 듯한 느낌도 살짝 없지 않아 있습니다. 왜? 매입과 위까지는 일단 만들어 놔야지만 이들이 빌려 제낀 이천이십칠 년도에 반드시 갚아야 될 이 사채, 이것에 대한 담보 가치를 올려줘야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비트코인을 담보로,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은 것처럼 비트코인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거든요. 그러면 담보 가치가 칠십인데 칠십 이하로 떨어지면 담보 가치가 떨어지죠. 부동산 담보 가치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누님, 우리 형님들 다 아시잖아요. 그쵸? 꼬라 박던지 금리 올려줘야 됩니다. 그러면 억지로라도 땡겨서 올려버린 듯한, 저는 이에 이런 것들이 연속적으로, 그리고 육십 케이면은 아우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오자는 아닌 것 같다라고 하는 반발 매수가 복합적으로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특히 이티에프 쪽으로의 자금들이 올라오면서 여러 가지 이유로 반등을 일단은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진짜 이유가 말이죠. 이걸 이렇게 표현하나? 빗썸에 지금 말도 안 되는 심각한 사건으로 지금 비유를 하고 있는데요. 코인데스크 발, 지금 빗썸의 직원이요, 원래는 이천 명의 크레딧을 잘못했다라는 거예요. 비트코인 보상이 일 점 오 달러가 돼야 되는데 이것을 잘못해가지고요, 자그마치 이천 비티씨를 준 거래요. 이천 비티씨. 이천 비티씨는 얼마입니까? 약 일억 삼천만 달러를 지금 지급해버린 거예요. 그럼 이거를 받은 사람은 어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지급이 된 겁니다. 그러면 미친 듯이 팔 수밖에 없겠죠. 생각을 해보세요. 내 통장에 갑자기 비트코인 수십 개가 그냥 찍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빨리 매도를 하겠죠. 미친 듯이 매도를 하겠죠. 그래서 이번에 하락이 이 빗썸의 직원의 실수로 인해 잘못 입금된 비트코인을 미친 듯이 매도했기 때문에 단기간에 급락이 나왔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코인데스크 발로 나왔기 때문에 이것이 사실이겠죠. 그렇다면 지금의 이 급락은 급락이라고 볼 수가 없겠죠. 원래는 여기 자리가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이거는 일시적인 이벤트이고 이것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를 지어놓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데 이렇게 그쵸? 맞습니까? 그러면 지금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온 거고 원래 칠십 케이 자리가 완벽한 지지선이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이 칠십 케이는 무너지진 않을 거다. 왜? 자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꺼내서 죄송하지만 이들의 평균 가-, 매입가가 칠십 케이이기 때문에 이들은 절대 이것을 무너뜨리지는 않을 거다 라고 다들 예측을 하면서 이 자리에서 대부분 거의 제가 알고 있는 모든 트레이더는 다들 롱을 잡았습니다. 저 역시 롱 잡고 싶어서 미쳐 날뛰었죠. 사실 여의도 쪽에서 이야기 나눌 때 아무도 롱 잡는 거에 대해서 의견을 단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관점 자체를 숏 포지션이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 자체가 거의 나오지 않았어요. 거의 완벽한 저점이고 이제는 상승이 나올 거라고 다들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급락이 나왔죠. 그런데 그 이유가 빗썸 때문이라고요? 그러기에는 좀 너무 어설프지 않나요? 왜냐면 이 빗썸에 대해서 매도에 관련된 어떤 근거 자료나 이런 것들이 나온 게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약간 물음표긴 합니다. 어쨌거나 시장에서는 이번 급격한 하락은 결국 거래소 빗썸에 대한 오류, 그리고 이로 인한 과매도가 들어갔다. 그리고 심리적으로 칠십 케이에 대한 어떤 지킬 수 있을까에 대한 불안감, 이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이 돼서 급락이 나왔다. 그런데 결국 뚜껑을 열어보니 오류야? 오류 잡았네. 그래? 그러면 이제 저점이네. 그래? 그러면 돈 집어넣어야겠네. 또 반대로 이러한 복합적인 이유로 인해서 폭등 랠리가 나온 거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가 진짜 진검승부가 될 것인데, 여기서 그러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서 다시 팔십 케이 돌파 구십 케이까지 다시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건지 아니면 dead cat cross인 건지를 조금 봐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투자 자체가 심리라고 생각해요. 뭐 많은 분석가들이, 뭐 저도 기술적 분석 너무나 좋아하고요. 기본적 분석도 좋아합니다. 이러한 분석과 지표와 상황, 지수, 숫자를 많이 보는데, 저는 근본적으로 투자 자체는 심리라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싸다고 생각하고 그러고 나서 많은 지표들을 판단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자금을 집어넣어주면 그 시장은 상승이 나올 것이고 반대의 경우는 하락이 나올 겁니다. 지금 그냥 공포도 아니고 극도의 공포 구간입니다. 오입니다. 오. 저는 이거 오 점인가요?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이 숫자가 나와버렸어요. 자, 보시다시피 극도의 공포 중에서 기존의 극도의 공포 수준을 완전 넘어서 이거는 거의 패닉입니다. 패닉. 쉽게 얘기하면 구십오 퍼센트는 시장을 떠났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떠난 이유가 다 청산당했기 때문에. 누가 견뎌냈겠습니까? 지금 이 V자를 그 누가 견딜 수 있겠습니까? 십 퍼센트 이상의 지금 변동성이 나온 이 시장에서 이 시장을 견딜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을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건 그 견딜 수 없었을 거는 거꾸로 포지션을 잡았을 때죠. 칠십 케이. 이거 롱 베팅 여기서 추가 매수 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요. 그냥 청산당하고 말았을걸요. 그리고 숏 포지션을 잡았을 겁니다. 기분 좋았겠죠? 조금 먹었으니까. 결국 어떻게 됐죠? 이마저도 폭등 랠리로 또 청산을 당한 것이 아마 대부분 시나리오일 겁니다. 아무튼 지금은 극도의 공포 구간에 진입이 된 상황이거든요. 저는 이 오자를 사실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이제는 상승에 다들 와야 되지 않을까요? 구십오 명이 떠난 나머지 다섯 명, 이거 되게 재미있는 수치 아닙니까? 시장의 구십오 퍼센트가 시장을 이끕니까? 아니요. 부자인 오 퍼센트가 모든 시장을 이끕니다. 이 오 퍼센트의 이 부자들이 시장의 칠십 퍼센트를 흔든다는 거는 우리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이것을 오 퍼센트의 룰이라고 하는데 이제는 상승 쪽에 베팅을 할 수밖에 없는, 왜? 자금이 쳐 들어올 것 같거든요. 또한 알트코인 시즌 지수를 한번 보게 되면 비트코인과 비교가 나오는데요. 자, 보세요. 비트코인 자체가 완전 쪼그라든 거 보이시죠? 이십오로 쪼그라들었죠. 얘는 이십오로 쪼그라들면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삼십 정도는 올라와 줘야 되는 겁니다. 얘는. 그런데 재밌는 거는 이렇게 봅시다. 가장 좋아하는 물렸어요. 물려 있습니다. 이것이 물려 있을 때 방향성을 정합니다. 저는 이 방향성 비트코인 쪽으로 푹 담겨질 것 같고요. 또한 알트 쪽으로도 다시 한번 추가적인 랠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양방향으로 다 열려있는 시장이다. 왜? 사람들이 떠났기 때문에. 시장의 과열과 그리고 패닉의 상태를 결정시켜줄 엠브이알브이 비율, 많은 트레이더들이 보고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우리도 한번 봅시다. 야, 이게 뭡니까? 이런 식으로 급락이 나와버리면 할 말이 없는 겁니다. 반대로 이렇게 꼭 절벽에서 떨어지는 듯한 느낌, 이걸 우리는 크래쉬 플래시라고 효과라고 하는데요.
그 효과로 인해서 여기 와 있거든요. 이천이십삼 년도 이후 단 한 번도 이러한 폭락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급격한 폭락은 급격한 급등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장은 과열되지 않았습니다. 미결제 약정인 오아이도 일정 정도 거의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이야기 드렸듯이 지금 이 선 이십오 선이 거의 기준이거든요. 이십오 선을 중심으로 해서 내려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이 내려옴을 끌어제껴서 바지를 끌어올리듯 치마를 끌어올리듯 이제는 올려줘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현재 올라오면 다 파는 거 아니에요? 자, 봅시다. 단기 보유자들 일이 중심인데 지금 일 밑으로 내려와 있거든요. 그 얘기 뭡니까? 완벽한 손실인 겁니다. 여기서 완벽한 손실이에요. 아니, 뭘 팔고 있을 수, 있을 수 있어야 팔죠. 아직 시작도 안 했다. 단기에 대한 상승에 대해서 매도 물량이요? 저는 잘 모르겠네요. 수십 년간 가지고 있었던 장기 보유자들은 어떨까요? 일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장기 보유자들마저 마이너스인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 속에서 반발 매수가 들어올 확률이 높겠죠. 여러분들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바겐세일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용수철 같은, 우리가 뭐 코로나 생각하고 싶진 않지만 코비드 나인틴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짓눌려 있었던 이 뭔가 계속해서 눌려 있었던 용수철이 그냥 뚜껑을 여는 순간 퉁 튀어나가는 이러한 강력한 숏 커버링의 현상이 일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을 예단하는 것은 뭐 잘못된 얘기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으로 누가 이것을 판단한다? 우리가 매매를 하고 있는 삼겹살 매매법의 신호가 저는 판단할 걸 보고 있고요. 저는 그 신호를 그냥 따라서 움직일 겁니다. 네 시간 기준 죄송한 얘기지만 삼겹살 기준 여전히 숏 포지션의 중심 속에 와 있는 상황이고요. 아직까지 L 버튼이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 얘기는 세력들은 아직까지 한 번 정도의 더 테스트를 할 모양인 것 같고요. 지금 신호를 보시면 녹색 하나, 두 번, 이겹살이 나왔습니다. 우리 이겹살 제 돈 주고 사 먹을 수 없습니다. 삼겹살이 나와야 제 돈 주고 사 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마지막 한 번 정도의 테스트가 나왔는데요. 이것이 오늘 나올지 아니면 내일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여기서 녹색 줄이 한 줄 더 나온다면 강력한 상승의 신호인 롱 버튼이 등장을 할 겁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Dead cat cross의 처맞음이 아니라 강력한 상승을 위한 출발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모양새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다만 네 시간 봉으로 지금 테스팅을 했는데요. 빠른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삼십 분 봉을 클릭하시고 삼겹살 매매법을 켜주시면 지금의 이 long short, long 만큼의 수익들 빠르게 매매를 통해서 가져가실 수 있었을 겁니다. 이 소스코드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더 이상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이백 줄에 관련된 이 누기 삼겹살 매매법 소스코드의 전문 여러분들께 공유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팝업창 제 영상의 고정 댓글인데요. 파랑색 주소창에 클릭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 이후 사용 방법과 세팅 방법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조금 시간을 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댓글도 많이 줄었네요. 그만큼 많이들 떠났습니다. 이제는 진짜 시장이 갈 시간이 됐나 봅니다. 고정 댓글입니다. 파랑색 주소창에서 클릭하시면 되겠고요. 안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주 good입니다. 다음은 하나로 육천 간다. 그 다음 사천, 그 다음 삼천 계단식 폭락이 이어질 것이다. 그러면 박 이사님 숏 포지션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엠에스티알 평균 단가는 칠십육 케이입니다. 뭐 시장에 따라 조금 얘기하는 게 다른데요. 뭐 칠십육 케이가 됐고 칠십 케이가 됐고 아무튼 칠자라는 거 아무튼 정보 감사드립니다. 파랑색 주소창 한번 클릭해 볼까요? 안쌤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뉴 삼겹살 매매법 클릭하시면 되겠고요. 핸드폰 번호 적어주시거나 또는 이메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정보 수집 동의 지금 따라하고 계신가요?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제출 버튼 꾹! 분명한 것은 인생의 폭락 이후에 반드시 반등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보고 있고요. 이러한 마지막 기회를 잡으실 분들 안쌤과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동행하겠습니다.